슈퍼루키 삼성 양창섭 역대 최연소 고졸신인 데뷔전 선발승 종합. 28일 광주 KIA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18 프로야구 신한은행 마이카 KBO리그 KIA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시즌 2차전 6회 말 KIA 공격이 끝나고 삼성 투수 양창섭이 모자를 만지며 덕아웃으로 들어오고 있다. 2018년 3월 28일 뉴스 1 뉴스 1 한산 기자. 서울 뉴스 1 박주평 기자은 삼성 라이온즈 새내기 투수 양창섭이 고졸 신인으로는 역대 6번째로 프로 데뷔전에서 선발승을 거두었다. 2014년에 임지섭, LG, 과 하영민, 넥센 이 선발승을 기록한 이후 4년 만이다. 양창섭은 28일 광주 KIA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리그 KIA 타이거즈전에서 승리 투수가 됐다. 이날 경기에서 양창섭은 6이닝 99 동안 4피안타 1볼넷 2탈삼진 무실점 완벽투를 선보였다. 고졸신 데뷔전 선발 무실점 승리는 2006년 류현진 이후 역대 두 번째다. 류현진은 2006년 4월 12일 잠실 LG전에서 7이닝 동안 무려 삼진 10개를 뽑아내며 무실점 투구했다. 류현진은 데뷔 시즌에 201이닝을 던져 18승 6패 평균 자책점 2.23이라는 괴물 같은 성적으로 신인왕과 MVP를 동시 수상한 바 있다. 또 양창섭은 18세 6개월 6일로 역대 최연소 데뷔전 선발승 신기록도 세웠다. 종전 기록은 임지섭이 2014년 3월 30일 잠실 두산전에서 승리하며 세운 18세 6개월 24일이다. 삼성은 양창섭을 앞세워 6에서 0으로 승리, 전날 KIA에 당한 0에서 17 참패를 서력했다. 삼성과 KIA는 나란히 시즌 전적 2승 2패를 기록했다. 덕수고를 졸업한 양창섭은 2018년 2차 신인 드래프트에서 강백호, KT에 이어 전체 2순위로 삼성의 지명을 받았다. 지명 순서가 양창섭에 대한 삼성의 기대치를 잘 보여준다.
이미 시범 경기에서부터 두각을 나타내며 야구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양창섭이다. 그의 시범 경기 두 경기 성적은 7이닝 무실점 5피안타 6볼넷 6탈삼진 1실점. 평균 자책점은 1.29였다. 프로야구 원년인 1982년 이래 오직 5명의 고졸 신인만이 데뷔전에서 선발승을 거두었다. 가장 최근인 2014년에는 임지섭과 하영민이 각각 3월 30일 잠실 두산전과 4월 13일 대전 한화전에서 5이닝 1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앞서 소개한 류현진이 2006년 4월 12일 잠실 LG전에서 선발승을 올렸다. KBO리그 최초 고졸신인 데뷔전 선발승 기록은 김태형, 롯데이 보유하고 있으며 1991년 4월 24일 사직 보비전에서 기록했다. 이어 김진우, KIA가 2002년 4월 9일 모등 현대전에서 두 번째 기록의 주인공이 됐다.